이천십일 년식 제네시스 마이키 프리미엄 투 장착입니다. 우선 이천십일 년식 제네시스는 auto door lock 기능이 해당되지 않고요. 원격으로 리모컨 잠금 버튼 두 번, 원격으로 시동이 걸리고 시간 내에 다시 가서 문을 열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시동이 유지가 되고, 이제 후열 기능입니다. 주행하시고 리모컨 버튼을 한 번만 누르시면 문이 잠기면서 일 분 삼십 초 후에 시동이 자동으로 꺼지는 후열 기능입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가서 문을 열고 출발을 하시면 시행, 시동 유지가 되고요. 후열 기능 중에 리모컨 잠금 버튼 두 번 누르시면 바로 시동이 꺼집니다. 비상시 도어 열림 버튼을 길게 누르고 계시고 빵빵 소리와 동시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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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러면 스마트 키 없이도 문을 열 수가 있고요. 이 기능은 자동 닫힘 기능이 되지 않기 때문에 문을 닫아도 문이 자동으로 잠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시 반대로 비밀번호를 틀리게 이, 일, 일, 일. 비밀번호를 틀리게 누르면 주인이 아닌 걸로 인식을 하고 문을 잠가버립니다. 이렇게 비상 도어 사용하실 수 있고요.
최초 비밀번호는 일일일일이기 때문에 비밀번호 바꾸는 방법은 차 문을 열고 버튼키 한번 에이씨씨 단계요. 에이씨씨 단계에 두고 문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길게 누르고 계시면 빵빵. 이때 본인이 원하시는 뭐 삼, 이, 일, 이 이런 식으로 비밀번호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편의점 기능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 주행을 하고 편의점이나 잠깐 용무를 볼 때 시동을 끄지 않고 십오 분간 유지를 해 놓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러면서 문은 잠기는 기능이고요. 주행 후에 내려서 문을 닫으면 삐 소리가 부드럽게 울리고요. 이때 버튼 두 번 누르면 빵 소리 한 번이 나면서 문이 잠깁니다. 이제 스마트 키가 없이 누군가 와서 문을 열 수가 없고요. 다시 용무를 마친 후에 스마트 키를 소지하고 버튼을 눌러서 탑승을 하고 가시면 됩니다.